팔순을 바라보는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연설과 트럼프 대통령에 비하면 자식벌쯤 되는 리짜이밍의 초라한 연설을 보셨나요? 트럼프 대통령은 텔레프롬프터가 고장났다면서 여유를 보이면서 자신의 소신을 강력하게 전파했습니다. 게다가 자신들한테 귀따가운 얘기였을 텐데도 모두들 경청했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리짜이밍은 상황이 아마 정반대였죠? 다 나가버린 텅 빈 연설 현장에 개미 몇 마리 앞에 두고 원고 읽기에 아마 식은땀 좀 났을 겁니다. 이게 진짜 배기와 가짜의 차이입니다. 게다가 이번 유엔 총회에서 희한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아 글쎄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의 행렬 때문에 걸어서 프랑스 대사관까지 가야 하는 촌극이 벌어졌습니다. 영상을 보면 마크롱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화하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이건 유머러스하게 표현하자면
행님, 저 마크롱인데요. 행님 때문에 제 차가 꼼짝도 못합니다. 힘 좀 써보이소.
아그야, 차량 통제는 매뉴얼에 따라 하는겨. 너도 알잖여. 그니까 내도 어쩔 수 없는겨. 그냥 운동도 할 겸 걸어가면 안 되겠니?
이러지 않았을까요? 마크롱 대통령이 이 정도인데 리짜이밍 지금 뉴욕에서 뭔 개고생을 할까 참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더 심각한 건 트럼프 대통령이 관타나모나 엘살바도르를 연상케 하는 발언을 했단 겁니다. 지금부터 걸리면 어찌 될지 맛배기로 말입니다. 이제 반국가 세력들이 뻘짓할 날도 며칠 안 남았단 생각이 드는 건 나만 그럴까요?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